안녕하세요. 송아쌤입니다. 오늘은 친구들과 다람쥐, 그리고 밤, 그리고 도토리 이렇게 접어볼 거예요. 선생님은 두 가지 영상으로 준비했어요. 친구들이 두 영상을 보고 접고 싶은 방법대로 접으시면 되는데요. 밤과 도토리 접기는 똑같고 다람쥐 모양만 다릅니다. 준비물부터 설명할게요. 준비물은 큰 십오 센티미터 곱하기 십오 센티미터 색종이 한 장과 그리고 칠 점 오 곱하기 칠 점 오 센티미터 색종이 총 두 장이 필요합니다. 이번에는 도토리와 밤을 접어볼 건데요. 칠 점 오 센티미터 색종이로 접을 거예요. 그런데 선생님은 칠 점 오 센티미터 색종이로 접으면 친구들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큰 종이로 대신 접어볼게요. 그러면 우리 도토리부터 한번 접어볼게요. 도토리는 네모 한번 꼭지점 잘 맞춰서 한번 접어주고 반대 네모 한번 더 접을게요. 펼친 다음에 중심선 맞춰서 문접기 한 번만 해주세요. 이렇게 접었으면 뒤집어줍니다. 뒤집어주면 가운데 이 중심선에 맞춰서 또 문접기 할게요. 그 다음에는 이 가운데 중심선을 중심으로 삼각형을 접을게요. 접고 나면 이 끝에 양쪽 부분의 뾰족한 부분을요, 조금씩만 접을게요. 이렇게 해서 뒤집으면 도토리 완성! 선생님 빠른 방법으로 다시 한번 접어볼게요.
이번에는 밤을 한번 접어볼게요. 밤 접는 방법은 도토리 접기와 조금 비슷해요. 먼저 네모 두 번을 접을게요. 네모 한 번 접고 펼쳐서 반대 네모. 이제 꼭지점 맞춰서 접는 건 모두 다 알고 계시죠? 꼭지점 맞춰서 네모 두 번 해주세요. 펼친 다음에 가운데 중심선 맞춰서 문접기 한 번 해주세요. 뒤집어서 가운데 중심선 맞춰서 세모를 접을게요. 접었으면요. 끝에 중심선 맞춰서 양쪽에 세모 두 개. 그 다음에는요, 이 양쪽 꼭지점이 뾰족하니까 얘를 이 선 만나는 점까지 붙여서 접을게요. 이렇게 해서 뒤집으면 밤이 완성됩니다. 선생님은 빠른 방법으로 다시 한번 접어볼게요.
이제 다람쥐를 한번 접어볼게요. 다람쥐는 고기 접기를 응용해서 접을 거예요. 우리 고기 접기 다 친구들 기억나시나요? 세모 한번 접어서 아이스크림을 접고, 고기 접기는 친구들이 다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좀 빨리 접을게요. 아이스크림 접고 뒤집어서 한번 접고 펼치면 가운데 이렇게 주머니가 생기죠. 이 주머니 끝에 손가락을 넣어보면 얘가 이렇게 벌어져요. 벌어지는 거 끝에 꼭지점 잘 맞춰서 접으시고요. 반대편도 손가락 넣어서 잘 벌려주시고요. 그런 다음 얘를 이렇게 펼쳐서 뒤집으면 고기 접기가 완성이 됐어요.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해 볼게요. 가운데 중심선이 있어요. 중심선 맞춰서 한번 접어줍니다. 이렇게 끝 삼각형이 이 모양이 되게, 자, 가운데 중심선이 있어요. 이 중심선 맞춰서 올려줍니다. 펼쳐주세요. 펼쳐준 다음에 얘를 살짝 이렇게 다 펼쳐보면 여기 끝에 뾰족뾰족 올라와 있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. 그 부분을 손으로 살짝 톡 누르면 얘가 이렇게 뒤집어져요. 잘 맞춰서 접고 여기 부분도 손으로 톡 누르면 얘가 이렇게 뒤집어집니다. 얘가 밖으로 뒤집어 접기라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선을 잘 정리해 줍니다. 그 다음에는요, 이쪽은 꼬리가 될 거예요. 이쪽은 머리가 될 건데 머리가 되는 부분은 이렇게 쭉 잡아 당겨 봤을 때 이 끝까지 더 이상 안 따라오는 부분까지 접어서 이렇게 놔줍니다. 꼬리 부분은 어느, 어느 정도 접어도 상관이 없어요. 그러면 이번에도 우리 방금 접었던 꼬리와 머리를 이렇게 펼쳐서 보면 여기에 이렇게 올라와 있는 부분이 보일 거예요. 이 부분을 손으로 톡 눌러서 잘 톡 눌러서 뒤집어 주시고요. 반대편 머리도 살짝 펴서 여기 가운데를 톡 누르면 이렇게 뒤집어집니다. 이쪽 큰 부분이 머리가 될 거고 이 작은 부분이 꼬리가 될 거예요. 그런 다음 끝에 부분을 이렇게 올려줄 겁니다. 방금 접었던 이 올려준 부분도 다시 펴서 살짝 벌린 다음 여기 있는 가운데 부분을 손으로 톡 눌러주면 이렇게 다시 올라가요. 다시 올려주고 그런 다음 한 번 더, 이번에는 이 뾰족한 부분이 이쪽을 향해서 가고 있었잖아요. 반대로 다시 접어서 살짝 벌린 다음 다시 톡 손으로 눌러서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. 이 맨 위에 보이는 이 부분은 귀가 될 거예요. 귀인데 너무 뾰족하죠? 이 뾰족한 부분이 뾰족해 보이지 않게 안으로 선생님은 이렇게 살짝 넣었어요. 옆에서 보면 이런 모양이에요. 그래서 살짝 안으로 집어넣어서 이런 모양이 되게 놓았고요. 맨 위에 부분은 귀고 그 다음에는 얼굴이에요. 그리고 여기는 앞발인데요. 앞발 끝이 너무 뾰족해서 선생님은 이렇게 안으로 조금 집어넣어 볼게요.
이렇게 되게. 잘 보이시나요? 이건 너무 조금해서 안 보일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앞발은 여기가 뾰족하지 말라고 살짝 집어넣어 줬어요. 그런 다음 밑에 여기 너무 뾰족해요. 이 부분은 적당히 이렇게 접어서 완성하셔도 되고요. 조금 더 선생님 저 꼬리 부분도 한번 해볼게요 하는 친구들은 여기를 안에 살짝 열면 종이가 이렇게 있잖아요. 이 종이를 예쁘게 잘 피세요. 한쪽만 이렇게. 그래서 예쁘게 잘 다듬어주면 이런 예쁜 다람쥐가 완성이 됩니다. 완성! 꼬리는 아까 이 부분에서 이렇게 마무리 하셔도 돼요. 그러면 선생님은 빠른 방법으로 다시 한번 접어볼게요.
이번에는 방금 접은 색종이를 꾸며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. 선생님은 여기에 다람쥐 두 마리와 밤과 도토리 그리고 여러 가지 색깔의 색종이를 준비했는데요. 이거는 색종이는 준비 따로 안 하셔도 돼요. 친구들은 이렇게 밤 하나, 도토리 하나, 그리고 다람쥐 이렇게만 붙이셔도 됩니다. 선생님은 스케치북을 예쁘게 한번 꾸며볼게요. 색종이, 가을 색깔 나는 색종이를 이렇게 좀 준비를 해봤어요. 그냥 이렇게 찢을게요.
이렇게 해서 선생님은 네 가지 색깔로 들판을 꾸몄어요. 이렇게 얘도 이렇게 이렇게 해서 들판을 꾸몄는데요. 선생님은 이 밤을요 굉장히 많이 미리 접어놨었어요. 그래서 이 밑에 얘를 밤과 다람쥐를 붙여서 꾸며볼게요. 먼저 나뭇잎부터 한번 붙여볼게요. 나뭇잎을 선생님은 미리 접어놓은 게 있었어요. 그래서 바닥에다가 나뭇잎을 붙이고 나뭇가지에도 좀 붙여볼게요. 나뭇잎을 붙였어요. 이번에는 다람쥐. 우리 아까 친구들 다람쥐 접었죠? 다람쥐는 선생님이 미리 눈을 다 붙여놨어요. 친구들은 눈 스티커가 없으면 그림으로 그리시면 돼요. 선생님은 여기에다가 다람쥐 한 마리. 선생님은 뒷면에 이렇게 미리 양면 테이프를 붙여놨어요. 어, 다람쥐 한 마리는 여기에서 이렇게 노는 걸로.
해볼게요. 그리고 미리 선생님이 많이 준비해 놓은 이런 도토리와 밤으로 꾸밀 거예요. 선생님은 종이 크기를 조금 달리해서 큰 밤도 만들고 작은 밤도 만들고 했어요. 이렇게 해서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칠게요. 수업 끝! 친구들도 예쁘게 꾸며보세요. 안녕!